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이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아멘. 어, 오늘 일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야외 예배 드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어, 말씀이 이제 야외 예배가 된 말씀인데 아마 우리와 오늘 본당에서 예배를 드리지만은 아, 잠시 후 이 부 예배에서 드리는 야외 예배, 오늘 좀 야외 예배를 생각하면서 함께 좀 말씀을 나누시면 어떤 은혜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매년 한 번씩 야외로 나가서 자연 속에 예배를 드리죠. 그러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묵상을 하게 됩니다. 만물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라. 야외에서 예배를 드리면 아, 이 나무도 새도 풀도 다 하나님이 만드셨지, 하나님 주관자시지, 하나님의 주권을 알게 되죠. 또 거기서 예배를 은혜를 받으면 또 하나님의 임재는 이 건물에 제한되지 아니한다, 이것도 우리가 알게 되고, 또 어떨 때는 하나님이 이제 구약에 보면 하나님이 정하신 다섯 개의 제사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화목제의 의미를 우리가 또 알게 될 때도 있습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께 정한 고기의 부분을 태워서 드리고, 아, 그 나머지 고기 우리가 함께 먹고 화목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야외에 가서 바베큐를 합니다. 저는 바베큐를 할 때 보면은 마치 번제를 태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께 우리의 부위를 하나님께 고기를 태워서 드리고 그 다음에 구운 고기를 모두가 같이 나눠 먹는 화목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 묵상이 이제 야외 중에 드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은혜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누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은혜. 우리는 자연의 만물을 바라보면서 야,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는구나, 이걸 알게 됐죠. 오늘 마태복음 오 장과 오 장 말씀 봤는데 오 장에서 칠 장까지는 산상수훈이라고 우리가 말합니다. 산상수훈, 말하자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산으로 올라가서 무슨 예배죠 이게? 야외 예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산으로 올라가서 야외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나눈 말씀이 산상수훈이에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본문에 보니까 하늘의 새와 들의 꽃들을 바라보면서 이들도 하나님이 돌보시니 너희도 염려하지 말라. 자연을 바라보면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 이겁니다. 오늘 이십오 절, 오늘 한 절 한 절씩 말씀을 좀 보면서 말하고자 합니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다라는 헬라어 메림나오는 찢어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로 마음이 찢어질 정도로, 먹고 사는 문제로 마음이 찢어질 정도로, 인생이 무너지고 세상이 내 인생이 쪼개질 정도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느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이미 있죠. 먹고 사는 게 부족해도 하나님 주신 생명이 있고 하나님 주신 사지가 멀쩡한 몸이 있고, 이게 먹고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중요한 걸 하나님 주셨으니 우리가 이제 생명과 몸으로 무엇이든지 하면은 되는 것이지 절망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 예로 세 가지를 들어 이야기하죠. 첫째는 새 이야기를 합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 누가복음에서는 까마귀라고 그랬어요. 까마귀. 까마귀는 부정한 새로 인식을 했던 그런 새입니다. 공중의 저 부정한 까마귀를 봐라. 저런 부정한 까마귀도 기르시는 하나님이 너희는 오죽 돌보지 아니하시겠느냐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데 우리를 돌보시죠? 우리는 하나님이 손수 지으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라 이 말입니다. 우리는 까마귀보다 훨씬 더 귀하고 존귀한 존재들이죠. 하나님이 당신의 손으로 지으신 아들이요 딸이며 돌보시는 당신의 백성이고 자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요 나는 그분의 자녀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면 다 마음이 찢어질 정도로 낙담하는 일이 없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 들의 백합화 이야기를 합니다. 들의 백합화를 보라. 백합화라고 말하는 크리논이라는 헬라어, 이것은 우리가 아는 그 백합화뿐만 아니라 야생의 이름 모를 모든 꽃들을 다 아우르는 그런 단어예요. 그들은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였는데 하나님이 아름다운 옷을 형형색색으로 꽃들에게 입히지 아니하셨느냐. 꽃들의 색깔을 옷이라고 이제 말을 하는 거죠. 길쌈하다, 길쌈은 실감을 빼내기 위해서 물레질을 돌리는 것. 어디에서 실감을 빼내려고 물레질을 돌려서 그래 옷을 만들겠죠. 꽃들은 그런 것도 하지 아니하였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셨는지 저 들판에 꽃들을 보라는 거예요. 그 꽃의 색깔이 얼마나 이쁜지 솔로몬의 옷보다 훨씬 아름답도다. 솔로몬은 화려하고 영광스럽기로는 단연 으뜸이죠. 솔로몬의 옷은 정말 화려하겠죠. 아무리 화려한 옷도 자연의 색깔을 따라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당시에 이 염료, 색을 염색, 이 옷을 염색하는 염료는 굉장히 비쌌기 때문에 그런 아름다운 색깔의 옷은 아주 부자들이나 입는 옷이었다는 거예요. 솔로몬의 옷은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비쌌을까요? 하지만 들판에 피어있는 꽃들은 하나님이 그저 그냥 그저 입혔는데 그 꽃들의 색깔이 솔로몬의 옷보다 훨씬 아름답다. 사람의 만든 옷이 하나님 만든 자연의 옷을 절대로 따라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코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왜냐? 우리는 그분의 존귀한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귀하고 존귀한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를 분명히 입히고 돌보십니다. 이 사실을 모르면 믿음이 있기는 하나 충분치는 않은 거예요. 믿음이 작은 자들아. 믿음 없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너무 염려가 많으면 믿음이 충분하지가 않은 것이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믿음이 분명하게 있는 사람, 그 믿음이 충분한 믿음이고, 이, 이 믿음을 못 믿어요. 하나님 믿는데 하나님 살아계신 순간순간 깜빡깜빡 한다거나 아무리 기도해도 안 들어줄 것 같다거나, 아니 믿음이 있긴 있지만 부족한 거예요. 이 말씀을 믿는 것이 그 믿음이 강건한 믿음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방인 이야기를 하죠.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이랬습니다. 이방인들이 누구냐? 하나님 모르는 사람을 다 이방인이라고 통칭하는 겁니다. 뭘 모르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거 몰라요. 하나님 남이죠. 하나님 내 아버지라는 거 모르고 인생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도 몰라요. 그들은 뭘 모르냐? 하늘나라 모릅니다. 이 세상이 인생이 전부 다 땅밖에 없는 줄 알아요. 이 땅의 인생이 전부인 줄 알고 하늘나라의 삶이 있다는 걸 그들은 몰라요. 그러니까 평생을 무슨 일에 몰두하느냐? 평생을 이 땅에서 먹고 사는 거에 몰두한다는 거예요. 이방인들, 하나님 모르는 사람은 인생이 이게 전부인 줄 알고 하나님 함께 한다는 것도 모르고 도우신다는 것도 모르고, 그러니까 그저 이 땅에서 내가 먹고 사는 거 여기 완전히 몰두하는 거예요. 왜냐? 아, 내 인생 내게, 내가 책임져야지. 하나님 계신 걸 모르니까 내 인생 내게, 내가 책임져야지, 대신 책임져줄 사람 없다 생각하니까 내가 먹고 내가 사는 것에 최선을 다해서 몰두한다는 거예요. 이런 일에는 사랑과 배려 없이 이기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에 한해서는 아주 이기적으로 돌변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모르는 것이 있죠. 먼저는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거 몰라요. 하나님 내 아버지라는 거. 그리고 그분이 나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다 채워주신다는 것도 몰라요. 이렇게 내가 이기적으로 살고 그 일에만 몰두하여서 살지 않아도 하나님이 채우신다는 거, 이걸 모르고 사는 거예요. 예수님 당부하고 계십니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하나님도 아신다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고 하나님 너를 존귀하게 그 자녀들을 돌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의 마음이 강팍해지고 완악해지는 이유가 뭡니까? 당신은 내 사정 모른다 이거예요. 사람들이 관계할 때에 서로 마음 주지 않는 이유, 이기적으로 어떤 그 이익에 대해서는 이기적으로 돌변하는 이유 뭐냐? 너는 내 사정 몰라 이거. 당신은 내 사정 몰라요. 주변 사람들이 옆에서 그렇게 살지 마세요, 좀 착하게 삽시다, 두루두루 서로 나누면서 삽시다, 주변에서 이야기를 하는데도 뭐 귀, 우리 말로 귀뚱으로 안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러느냐? 아무리 맞는 말을 해도 당신은 내 사정은 몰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참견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도 내 사정을 모르니까 나를 내버려두고 참견하지 마시오, 나는 나대로 살겠어, 이런 마음이 그냥 마음에 가득한 거죠. 그러니까 누가 말하든 간에 눈과 귀를 닫아버리고 나 먹고 사는 일에만 몰두하면서 이기적으로 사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모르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가 예수님 믿고 변화되면 어떻게 변화되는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라, 이걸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아버지시라, 그분이 나를 다 아시고 인도하신다는 거, 하나님 나를 아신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아무도 내 사정을 몰라 이럴 때는 그냥 고집을 피우면서 살다가 하나님 날 다 아셔, 하나님이 나를 지으시고 나의 아버지라, 하나님이 다 아셔. 그때부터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사는 거지요. 내 형편과 처지를 다 알고 내 마음을 다 아시는 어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그 자체로 너무 큰 위로가 되는 겁니다. 세상 어디에도 마음 털어놓을 것이 없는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다 털어놓으니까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그 은혜를 알게 되면은 그래, 하나님이 아시지, 하나님 다 아시지, 그리고 하나님 나를 다 인도하시지, 이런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무슨 기도를 합니까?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내 삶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 뜻대로 거룩하게 살기를 간절히 기도한다 이거예요. 내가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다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나를 위하여서 아웅다웅 이렇게만 이방인처럼 살아야 사라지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거룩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 때에는 하나님 다 알아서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 산에 올라가서 자연을 바라보면서 제자들에게 그 말씀을 하신 겁니다. 세상 모든 만물이 모두 하나님의 피조물인지라, 공중의 새도 들의 꽃도 하나님이 다 먹이시고 입히시는 것이라. 그 중에 가장 존귀한 피조물은 바로 너희라.
가장 존귀한 피조물은 바로 너희라. 하나님 너희를 다 먹이시고 입히시니 너희는 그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고 거룩하게 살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살라. 그리하면 하나님 다 채워주시리라 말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일 우리가 마주할 때 너무 염려하거나 너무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떤 일을 당하든 간에 너무 초조해하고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사람이 앞이 안 보이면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누가 내 앞을 이렇게 손바닥으로 가리면 갑자기 마음이 초조해지고 불안해져요. 왜냐? 안 보이니까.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내 앞에 벼락이 있는지 뭐 벼, 벼랑이 있는지 아니면 돌뿌리가 있는지 모르잖아요. 내 옆으로 차가 오는지 뭐가 오는지 몰라요. 눈이 안 보이면 불안하고 초조하는 거죠. 그때는 뭐 하느냐? 당장 내 손에 있는 것부터 움켜쥐는 겁니다. 미래가 안 보이고 앞이 안 보여지면은 그저 무조건 내 손에 있는 것부터 움켜쥐는 거예요. 나부터 움켜쥐는 거예요. 하지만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에, 하나님과 함께해서 하나님이 내 시야를 열어주시고 이 시야가 넓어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좀 여유로워집니다. 사람이 내가 길 위에 서 있는지 숲속에 서 있는지 알고 보면 편해지는 거예요. 나 혼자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과 함께 있는지 영적인 눈이 띄어지면은 우리는 든든해지는 것입니다. 집에 혼자 있으면 여러분 나 혼자인 것 같죠? 집에 혼자 가만히, 직장에서 혼자 가만히 일하면 뭐 왠지 막 나 혼자 있는 것 같죠? 인생이 전부인 것 같죠? 여러분 예배당에 나와서 함께 예배를 드려보세요. 믿음의 동지들이 있고 함께 있는 사람이 있어요. 함께 속해 나가고 함께 믿음의 은혜를 나누다 보면은 그래, 같이 기도하는 사람이 이렇게 있구나. 같은 공간 안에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또 예배 가운데 영의 눈이 뜨이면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천군 천사가 나를 지키시고 성령님이 내 안에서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이걸 알게 된다는 거예요. 특별히 야외에 나가서 야외에 나가서 자연을 바라보면 그래, 이제 들풀도 먹이신 하나님이 이 나무도 기르게 하시고 공중의 새도 먹이신 하나님, 이 모든 자연에게 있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바라보면서 그들도 지키시니 하나님 나 또한 지키시리라, 이걸 우리가 알게 되는 때가 있는 것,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일을 일을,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염려할 것 투성입니다. 욥기 오 장 육 절과 칠 절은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태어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거 아니고 고생은 흙에서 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재난과 고생은 뭐 어떤 일이 있어야, 어떤 사건이 일어, 뭐 흙이 일어나고 먼지가 일어나야 고난이 일어나는 줄 알죠? 아니에요. 재난과 고난은 그냥 오는 겁니다. 먼지가 일어나지 않아도 인생은 그저 고난이에요. 사람은 고난을 위해서 태어났으니 이랬어요. 어느 누구도 고난을 피할 수 없습니다. 왜냐? 마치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내 속이, 우리 심령 이 속에 욕심, 불, 이 불덩어리 같은 욕심의 불꽃, 이기심의 불꽃, 죄된 이 불덩어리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불덩어리가 있으면 제가 날아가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내 안에 이기심이 불 끓고 있고 내 안에 욕심과 죄덩어리가 부글부글 끓고 있으면 모든 죄와 모든 고난과 모든 연약함과 실수와 모든 이 죄들이 날아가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연약한 내가 연약한 이웃들과 연약한 세상에서 살고 있는데 어찌 고난을 피합니까? 고난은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다 연약한 존재라 인생 고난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염려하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다는 거예요. 염려하기 시작하면은 인생은 한도 끝도 없습니다. 물론 아예 염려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만은 예수님 오늘 말씀 뭐라고 그러죠? 오늘 일만 염려하라 그랬어요. 오늘 일만, 내일 일까지 염려하지 말고 오늘 일만 염려하라. 다른 말로 아주 필요하고 아주 중요한 염려만 하라는 거예요. 쓸데없는 염려 다 하지 말고. 여러분, 사람들이 하는 염려와 걱정, 두려움들 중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 혼자 머릿속에서 왔다가 사라지는 염려라는 것이죠. 진짜 필요한 염려 따로 있어요. 오늘 일만 염려하고 내일 일 염, 여러분 내일까지 염려하면 일 년치, 이 년치, 십 년치는 염려 안 합니까? 정말 중요하고 정말 필요한 걱정만 하고 다른 건 염려하지 말고 올려드리라는 거예요. 안 그렇, 그렇지 않으면 인생이 너무 괴로워요. 너무 염려가 많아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도다. 최소한의 걱정만 하고 살아라. 내 인생을 내 스스로 괴롭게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다 인도하실 때 왜 나 스스로를 괴롭게 하고 왜 나 스스로 못 살게 합니까? 중요한 것만 염려하고 중요한 것만 준비하고 나머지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시죠? 저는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내 삶에 가장 중요합니다. 먹고 사는 것에 몰두하여 이게 전부인 줄 알고 하나님 나 그렇게 살기를 원치 않습니다. 중요한 것 있고 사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 내가 오늘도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 염려가 가장 중요한 염려 아닙니까? 오늘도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고 오늘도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이 가장 중요한 염려 아니에요? 오늘 죄 짓지 않게 하시고 모든 사단의 유혹과 시험을 이겨내게 도와주시고 넘어지지 아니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염려가 가장 중요한 염려. 이 염려를 하고 이 기도를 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해요. 다른 것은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염려를 계속 끝도 없이 한도 끝도 없이 하면은 나 스스로 괴로움을 끌어안는 것입니다. 한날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최소한의 것만 하고 나머지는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로 다 올려드리세요. 하나님 다 인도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이런 믿음으로 이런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